안녕하세요. 수능 물리학의 캡틴 장동호입니다. 2023 6월 모평 물리학 1의 해설에 앞서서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 보느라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6월 모평이라고 하면 고3 학생들 뿐만 아니라 N수생 학생들도 모두에게 의미가 있는, 그리고 긴장감 있게 진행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제가 학교에서 고3을 지도하고 있고 제가 담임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반 학생들을 보면 처음으로 그 무시무시한 N수생 학생들하고 함께 시험을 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긴장하고 그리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시험에 임하는 모습을 보았고요. 그리고 재수생, 삼수생, N수생 여러분들도 나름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보는 시험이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 있는 모습으로 시험에 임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시험을 전체적으로 한 문항 한 문항 해설 강의에 앞서서 전체적으로 어땠는지 한번 먼저 살펴보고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모두 궁금해하는 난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모의평가, 고3 학생들과 재수생, 삼수생, N수생들이 함께 보는 시험을 함께 비교해 보았습니다. 2022 6월 모평 그리고 9월 모평, 수능인데요. 잘 보시면 2022 6월 모평, 여러분 N수생들은 다 시험을 보았을 거고요. 그리고 고3 학생들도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 번쯤은 접했을 그런 문제들인데 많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1등급 컷이 42점, 2등급 컷이 35점 이랬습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6월 모평은 어렵고요. 상대적으로 9월 모평은 조금 쉬워요. 그래서 2022 9월 모평에서는 1등급 컷이 47, 2등급이 41 이랬거든요. 이 두 가지 시험을 통해서 평가원이 수능의 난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2022 수능에서는 1등급이 43, 2등급이 40점 정도였는데 이번 시험은 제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6월 모평보다는 당연히 쉬웠고요. 2022 수능보다도 당연히 쉬웠습니다. 그리고 2022 9월 모평과 엇비슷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봐요. 그 말은 조금 쉬웠다는 거예요. 아마 등급컷은 2022 9월 모평과 비슷하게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만약에 이번 이 시험 문제가 9월 모평이나 수능 문제로 출제가 됐다라고 하면 등급컷은 더 올라갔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6월 모평을 보는 이 시기에 우리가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번 문항 한 문항 한 문항 꼼꼼하게 여러분들 챙기면서 아, 수능에서는 분명히 이것보다 어렵게 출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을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인 난도를 비교해 보면 2022 9월 모평과는 엇비슷하고 살짝 어려웠거나 아니면 2022 6월 모평이나 수능보다는 조금 쉬운 그런 난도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문항을 살펴보기 전에 수능 특강과의 연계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직접적인 연계가 10문항 정도가 됐습니다. 이제 수능 완성이라는 강의가 나왔고 그리고 교재도 출판이 됐는데 이제 수능 완성과도 직접적인 연계가 되겠죠. 여러분들 아마 수능 특강을 두 번 정도 본 친구들이라고 하면 이번 문제 풀면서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연계 교재와의 그 연계율을 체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거든. 적어도 두 번, 세 번 정도 보면 여러분들이 직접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수능 특강에서 봤던 건데, 수능 완성에서 봤던 건데. 그러면서 더 극대화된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출제 유형을 보면요. 지식형과 풀이형 문항이 7대 3의 비율로 출제가 됐습니다. 직접적인 계산을 필요로 하는 문제, 쉬운 계산까지 포함해서요. 5문항, 6문항 정도가 출제가 됐고 대부분이 지식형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단원별로 출제 경향을 살펴보면 1단원 9문제, 2단원 6문제, 3단원 5문제예요. 9, 6, 5의 비율로 출제가 됐습니다. 사실 지난 4월 학평에서는 역학 문제가 8문제, 그리고 물질과 전자기장 문제가 한 문항 더 출제가 됐었죠. 하지만 이번 6월 모평에서는 예전에 출제되었던 그런 문항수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던 문제 중에 조금 어려움을 겪었을 법한 난도 높은 고난도 문항이 어떤 것이 있었을까 살펴보니까 3페이지에 있었던 16번 문항, 아마 풀이를 한번 하고 나면 어렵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텐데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온도 비교하는 과정과 내부 에너지 비교하는 과정에서 이거 뭐지? 조금은 망설였을 법한 문항이었고요. 18번 문항, 전류에 의한 자기장 문항은 여기요. 직선도선 두 개와 원형도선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원형도선 C를 위치를 이렇게 바꾸면서 합성자기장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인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시간이 조금 걸렸을 법한 문항이고, 19번 문항, 이거 너무나 복잡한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시간을 두고 여러분들이 풀었다라고 하면 충분히 풀 수 있었을 텐데 19번이다 보니까 시간도 쫓기고 마음도 급하고 그래서 실수도 하고 놓치고 이랬을 법한 문항이 19번 문항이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20번 문항이 그동안은 어렵게 출제가 됐는데 어땠어요? 할만했지. 그쵸? 앞으로도 그렇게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보다는 수능에서 조금 더 어렵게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잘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 1번부터 20번 문항까지 다 살펴볼 텐데 꼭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분명히 수능을 출제하는 출제진들은 6월 모평과 9월 모평을 가장 많이 참고해서 수능 문제를 출제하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수능을 보는 당사자인 우리 입장에서는 한 문항 한 문항 놓칠 문항이 없어요. 두 번, 최소한 두 번, 아니면 욕심내서 세 번, 네 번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완벽하게 소화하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본격적인 문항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